안녕하세요, 김현입니다. 자, 오늘부터 코엑스에서 IFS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가 토요일까지 열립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 현장 스케치 영상 촬영을 위해 오늘 오후에 방문 예정인데요. 어떻게 하면 이 창업 박람회장을 둘러보는 것이 좋은지 그 세 가지 꿀팁을 제가 짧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의 창업 준비 기간과 가맹점을 언제 오픈할 것인지에 대한 구상을 미리 어느 정도는 하고 가시면 좋습니다. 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여러분들이 가셔가지고 박람회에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거는 좋은데 가맹점 창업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거는 여러분의 상황이에요. 여러분이 준비가 돼 있는지 여부거든요. 네. 거기에 따른 그 필요 시간, 그 일정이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맹점주가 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내가 가맹점을 차리면 180도 생활이 달라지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는데 그냥 박람회 가서 바로 덜컥 뭐 유행한다고 해서 이 브랜드 유행한다고 해서 이게 가맹 혜택이 있다고 해서 덜컥 결정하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네. 두 번째, 내 창업 예산, 여러분들이 모아놓은 그 창업 총 예산이 어느 정도인지를 미리 계산을 하고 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애쓰시면서 모아놓으신 뭐 돈, 비용, 또 창업자금, 또 퇴직금, 뭐 대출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창업에 여러분들이 도전할 비용을 만들게 되실 텐데요. 자, 우리가 신발을 살 때 명품이 한번 2, 30만 원 해요. 근데 바로 살 수 있습니까? 못 사죠. 우리의 처지나 상황에 맞게 맞는 가격대의 신발을 사는 건데, 프랜차이즈 브랜드 또한 잘 보면요, 이 업종이나 뭐 규모, 또 브랜드 어떤 특징에 따라서 투자금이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뭐 단순한 가맹비, 뭐 시설비 측면보다 그 브랜드의 가맹점을 했을 때 장사가 잘 될 수 있는 그런 기준으로의 어떤 뭐 상권이나 입지 같은 그 충족 요건들을 위해서 돈이 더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꼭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정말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가맹점을 창업하는데 그 제가 말씀드렸던 뭐 앞에서의 비용, 가맹점을 뭐 이렇게 공사하는, 그 다음에 가맹비, 뭐 보증금 이런 것들을 다 합친 거를 100%로 다 올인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자, 오픈 이후에 최소 3개월에서 6개월은 내가 예상한 매출이 일매출 100만 원이었을 때 실제로 한 50만 원, 한 30만 원이 나와도 내가 그 기간 동안에는 직원분들의 인건비를 줄 수 있는 여유자금, 또 여러분들이 생활을 할 수 있는 생활비 여유 자금이 반드시 따로 있어야 됩니다. 초반에 마케팅 비용도 마찬가지죠. 그냥 공사하고 뭐 그런 거에 돈을 다 맞춰가지고 그렇게 했더니 실제로 나중에 오픈하고 뭔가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돈이 전혀 없는 상황. 그리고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매출이 안 나왔는데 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또 대출을 알아봐야 되는 상황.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어떤 멘탈부터 처음부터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바로 창업 혜택이 전부가 그렇죠, 아니다라는 거예요. 자, 박람회 간 김에 상담도 받고 혜택도 받으면 일석이조죠. 예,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의 전재산을 걸 수 있는, 또 실패하면, 자칫 실패하면 정말 여러분의 그 가정이 또 가게가 휘청일 수도 있는 마치 그 오징어 게임 같은 그런 도전을 앞두고 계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아보시고 아니면 박람회장을 둘러보시고 더 알아보신 다음에 결정하시는 거는 아주 좋은 어프로치입니다. 그런데 뭐 가맹 혜택 때문에, 예, 어떤 뭐 특전 뭐 이런 어떤 단어들 때문에 바로 덜컥 계약부터 하고 그 다음에 뭔가 알아보시려고 그런다? 그거는 안 되겠죠. 예, 이거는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도 아니에요. 예, 창업 혜택은 그냥 보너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부스의 혜택, 무료 뭐 이런 단어를 먼저 그것만 막 보러 다니지 마시고 브랜드를 보셔야 돼요. 유행도요, 오래 평생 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치열하다 못해 박터지는 그 생존의 경쟁 속에서 정말 가맹점을 오래 하실 수 있는 그 브랜드만의 그 어떤 사업 파트너의 차별화 요소, 브랜드의 강점, 독창성, 노하우, 지속 가능성, 수익성 같은 것들을 공통적으로 유심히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정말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이 미리 궁금한 사항들을 메모해 가시는 게 좋아요. 어떤 브랜드를 가시던 간에 상관없이 통용될 수 있는 공통 질문들 이렇게 대략 생각해 가시고, 특히 여러분들이 어떤 메모할 것도 볼펜 이런 거 전혀 안 가져가고 그냥 가서 그냥 그 부스의 어떤 담당자분의 리드에 그냥 끌어가면서 고개만 끄덕이시는 상담은 별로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내가 뭐 이 브랜드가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어느 매장을 가보는 게 좋은지, 그 다음에 이 브랜드는 뭐 어느 상권에서 좀 더 매출이 좋은지, 보통 뭐 본사의 평균 뭐 물류비, 그러니까 원가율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공통된 질문들을 메모를 해 가시고 가셔서 메모를 하시면서 들으시는 것이 좋겠죠. 훨씬요. 네. 자, 오늘은 제가 세 가지 박람회 참관 꿀팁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꼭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프랜차이즈 박람회 잘 다녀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감사합니다.